몽키하우스, 그곳은 한 번 갇히면 스스로는 절대 벗어날 수 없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창살 안에 갇힌 사람들이 하나같이 젊은 여성들이었다는 겁니다.
막 뛰어넘고 울고불고 난리쳤죠. 왜냐하면 일명 교도소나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막 철조망 해놓고. 왜냐.
많을 때는 한 100여 명도 있었을 거예요. 치료를 하기 하나도 안 입고 이제 그냥 빨간 벗고 그냥 막 들고 뛰어. 그러면은 자기가 잡히지 않겠지 해갖고. 그리고 이제 그 2층에서 그 굉장히 높아요, 이 건물 자체가. 그래서 떨어져가지고 탈출하다가 뭐 허리 다치고 막.
종종 몽키하우스를 벗어나려는 여자들의 목숨을 건 탈출극이 벌어지곤 했다는 겁니다. 그녀들은 대체 누구이고 또 왜 몽키하우스에 갇히게 된 걸까?
정원에 있다가도 막 잡아가고 막 그랬다니까, 토벌 나오면.
토벌.
그래서 토벌 나와서 막 잡아다가 다 집어넣는 거다, 거기다.
마치 무장공비를 잡아들이는 것처럼 급작스럽고 무자비해서 일명 토벌이라고 불린다는 몽키하우스로의 연행 과정. 그런데 놀랍게도 여성들을 토벌해 몽키하우스로 끌고 간 사람들은 다름 아닌 경찰과 공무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한번 나타났다 하면 수십 명의 여성들이 몽키하우스로 사라지곤 했다는 겁니다.
이런 얘기 해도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한 사건이 있었어. 미니버스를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그 차를 갖고 나가서 이제 여러 사람이 단속이 되니까 그 차에다 태워가지고 오다가 이 카브 도는 데에서 이제 속도를 줄일 거 아니야. 근데 이 여자들이 들어오면 갇히니까 도망가려고. 달리는 그 버스에서 그냥 창가에서 뛰어내려가지고.
몽키하우스로 향하던 버스에서 몸을 던져 사망한 여자들도 있다는 겁니다. 목숨을 내걸 만큼 그녀들을 두려움에 떨게 한 몽키하우스의 정체는 대체 뭘까? 몽키하우스의 공식 명칭은 성병관리소라고 했습니다. 성병 검사에서 떨어진 사람, 그러니까 성병이 있는 사람들을 따로 모아 관리하던 곳이라는 겁니다. 매주 두 번 의무적으로 이루어지는 성병 검사를 받고 성병이 없는 것이 확인이 되면은 보건소에서 검사에 합격했다는 도장 하나씩을 찍어줬다는 겁니다. 그녀들은 그 주 날짜가 찍힌 보건증이 없이는 길도 걸어다닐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검진 안 하면 이제 토벌할 때 검진 패스 보자 그래가지고 도장이 안 찍혔거나 검진 패스가 없거나 그러면 잡아가요. 잡아가지고 무조건 이제 일단 3일 거기 있어요.
수치스러움을 감수하고 성병 검진을 무사히 마친다 해도 그녀들이 몽키하우스의 공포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 있는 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컨택이 뭐냐면 와서 찍는 거야. 내가 저 여자한테 병이 옮았다 이런단 말이야.
실제로 성병에 걸리지 않았어도 성병에 걸린 미군이 찾아와 여성에게 성병이 있다고 지목하는 이른바 컨택을 당한 여성은 이유를 불문하고 몽키하우스에 강제 수용을 당했다는 겁니다. 수용이 되고 나면은 병의 유무와 상관없이 일단 치료가 이어졌다고 몽키하우스 수용자들은 증언합니다.
의사도 어떻게 하라고를 못해요. 그 당시에는 페니실린이 있었거든요. 페니실린 한 주씩 놔주고.
주로 매독 치료에 이용하는 페니실린 주사는 몽키하우스에 수용됐던 여성들에게 공포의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때론 이유도 모른 채 맞아야 했던 페니실린 주사가 무서웠던 이유는 단순히 맞는 순간의 지독한 통증 때문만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사람 죽었는데요. 내가 그걸 봤다니까요.
페니실린 주사를 맞고 사망한 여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몸에 쇼크 시험을 해야 되는데 안 했나 봐. 그 의사가. 그거를 맞고 한 30분 지났는데 죽었어요. 내가 그 여자 죽은 것도 봤어요. 쇼크 받아가지고.
함께 치료를 받던 여성이 페니실린 주사를 맞은 직후 급성 쇼크를 일으켜 사망했다는 겁니다. 몽키하우스에서 수용된 경험이 있는 여성들은 그 안에서 비슷한 사망사고가 꽤나 자주 발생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 수용자들의 증언으로만 전해져 오던 몽키하우스 괴담의 실체가 드러나는 충격적인 문서가 발견이 됐습니다. 1978년 당시 몽키하우스를 관할하던 보건사회부는 법무부 장관에게 한 통의 협조 공문을 보냅니다. 그 내용은 문제의 페니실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페니실린 쇼크사가 발생해 의사들이 주사 투약을 꺼려하니 혹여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의사에게 그 죄를 묻지 않아 줄 것을 검찰과 법무부에 공식적으로 요청한 겁니다. 그러자 법무부는 이렇게 회신합니다.
페니실린 과민성 쇼크가 발생한 경우에 필요한 응급조치를 다한다면 면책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성병 퇴치를 위하여 페니실린 투약이 불가피한 실정임이 인정되므로 수사를 함에 있어 신중을 기하도록 관할 검찰에 지시할 것임을 첨언합니다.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의료사고를 두고 면책을 요구하고 약속했던 국가기관들. 몽키하우스 창살 안에 갇혀 쓰러져가던 기지촌 여성들의 목숨은 그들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였던 걸까?
70년대에는 주로 <laughs> 한미 친선의 주 의제가 성병 관리야. 미군들은 다른 게 없어.
한미 양국 관료들의 공식 회의인 한미 친선협의회의 주된 의제가 기지촌 여성들의 성병 관리 대책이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최근 비공개가 풀린 한미 친선협의회 회의 자료를 보면 당시 미군은 미군 캠프 부근에 성병 있는 여성들이 격리와 치료를 끊임없이 요구했고 한국은 최선을 다해 미군 측의 요구에 부응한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건소 50% 이상이 거기에 집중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굉장히 강도 높게 성병 검사와 관리 감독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관리를 해주고 깨끗하다고 한국 여성들은 성병에서부터 좀 자유롭다, 깨끗하다라고 해줘야 미군들이 마음대로 활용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게 이제 굉장히 큰 것이었죠.
우리 정부는 정말 미군에게 깨끗한 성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수많은 보건소와 몽키하우스를 운영했던 걸까?
미군이 성병이 관리가 되면 외출을 금지시켜요. 그러면서 지역으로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는다고. 그러니까는 우리 한국 측에서는 가능한 한 이제 성병을 단속을 많이 해서 빨리 데려다가 조치해서 내고 신경을 많이 썼죠.
여성들의 성병 관리가 경제적인 이유기도 했겠네요.
그렇죠.
기지촌에서 주한미군들을 상대로 벌어들이는 달러가 외화 획득에 적지 않은 부분을 차지했던 시절, 기지촌에서 몸을 팔아 달러를 벌고 미군들의 발길을 잡아 지역 경제를 살리던 성매매 여성들은 나서서 인정할 수는 없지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을지도 모릅니다. 대부분 돈 때문에 기지촌에 발을 들여놨다는 젊은 여성들. 그녀들은 왜 마을을 벗어나지 못했던 걸까?
이미 나올 때는 먹고 살기 위해서 나온 거고 또 어쩔 수 없이 어떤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나왔는데 그걸 지금 와서 스스로 그만두면 되는 거지. 강제 동원이 된 게 아닌 자유에서 행위를 했고 자유에서는 자기 스스로 그만두면 끝나는 거야.
정말 들어온 것도 나가지 않은 것도 모두 그녀들의 선택이었을까? 그런데 선뜻 나서 그 대답을 들려주는 이가 많지 않았습니다.
하는 거야.
딴 사람들도 나오는 거야?
얼굴 나오는 거 두 사람은 싫어서 따로 안 나오고 언니도 뭐 그렇게.
음. 아, 나는 얼굴 나와도 괜찮아. <laughs> 뭐하러 속여?
그건 아닌데.
아니야, 나 그럼 속일 필요가 없어.
사람들의 날선 시선에 이제는 익숙해졌다는 올해 71살의 박인순 할머니.
시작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시작하게
응. 속에서, 서울역 속에서 어떤 여자가 나를 배고프니까 짜장면을 사주는 거야. 그때 얘기했잖아, 두레만.
짜장면 두 그릇, 세 그릇.
아니지, 세 그릇이라 그랬지.
15 나이에 고아가 됐다는 할머니는 스스로 먹고 살기 위해 직업 소개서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짜장면 세 그릇을 사주던 여자, 그때까지만 해도 그저 인심 좋은 아주머니인 줄만 알았습니다.
나를 짜장면을 세 그릇 사준 여자가 데리고 갔다고요. 배 좀 안 고프게 해달라고 했더니 자기가 소개해준다고. 그때 돈이 얼마냐면은 15만 원. 아니 15,000원. 15,000원에 팔려간 거야 내가.
여자의 손에 이끌려간 곳은 기지촌. 그곳엔 자신보다 먼저 와 있던 또래 여자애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들어오게 된 사람들은 대부분 다 잡혀 들어온 사람들이었어요.
다 팔려온 거지. 속에서에서. 지급 안노소에서 우리를 팔리는 거지.
인심 좋은 척 좋은 일자리를 소개해주겠다던 사람들, 그들을 믿은 걸 할머니들은 가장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짜장면 세 그릇에 팔려, 또 누군가는 숙식이 제공되는 좋은 일자리가 있다는 달콤한 거짓말에 속아 그렇게 그녀들은 기지촌에 발을 들이게 됐다고 했습니다. 소개비를 챙기고 떠난 직업 속에서 사람들 때문에 들어가는 순간 빚쟁이 신세가 된 어린 소녀들. 맨몸으로 들어온 그녀들이 빚을 갚을 방법은 단 한 가지뿐이었다고 합니다.
2층, 3층으로 막 포주들이 받으라 그래요. 어떨 땐 방에다가 두 사람 막 이렇게.
15, 17 어린 소녀의 몸으로 미군들을 상대할 수 있었던 건 자신들이 남들보다 성숙하거나 대바라져서가 아니었다고 할머니들은 말합니다. 포주들이 주는 약이 있어 가능했다는 겁니다.
한 아침 8시 반 되면은 약을 줘. 포주가 먹으라고. 네다섯 알 먹으면 휘과. 술 취한 것 같이 모른다고 기분이. 알딸딸하지 그러니까. 응. 아침에 10개, 점심에 10개, 저녁에 10개, 하루에 30알을 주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 받아 먹으면 뭐 아무 고민이 없거든. 그리고 미군 뭐 아침서부터 뭐 새벽 뭐 계속 받는 거지.
포주들이 건네는 환각 성분의 약은 그녀들에게 미군을 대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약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공포의 약이기도 했습니다. 약값은 고스란히 자신의 빚으로 쌓이는데 그 약을 먹지 않을 자유 역시 그녀들에게 없었다는 겁니다.
열알을 먹으니까 막 아주 정신이 막 완전 없어. 막 정신이 너무 없더라고. 그냥 침대 그냥 누워만 있기만 하게 되더라고 나는. 그 약 안 먹고 이제 약 감춰놓고 너무 많이 먹으니까 죽겠는 걸. 그러면은 감춰놓고 그러면은 들켰다 하면은 이제 주인 아저씨가 또 막 두드려 패고.
환각제를 먹지 않으면 미군 앞에서 소극적이 되는 그녀들에게 포주들은 폭력을 써서라도 강제로 약을 먹였다는 겁니다.
취해서 세상이 지금 밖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겨울인가 봄인가 여름인가 그것도 거의 모를 정도로. 그러니 하루에 40명 50명 뭐.
어떻게 보면 점점 또 우시.
아니 그냥 진작 그런 데서 나왔어야 하는데, 그러면 그 약이 무서운 거야. 안 먹으면 그냥 확 떨리고 이거 이 사람이 마비가 오더라고 몸에. 그러니 또 못 나가는 거야 거기서 그냥. 그 약 받아먹고 또 그냥 목놓은 상태에서 그냥 또 상계 또 하고 상계 또 하고 상계 또 하고.
포주들의 강요로 먹기 시작한 약은 중독과 빚이라는 굴레로 그녀들의 발목을 잡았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다고 했습니다. 무자비한 포주들이 아니었다면 진작에 기지촌을 벗어날 수 있었을 거라고 할머니들은 말했습니다. 포주들의 숱한 폭행과 늘어나는 빚더미, 그곳에서 배운 건 포기하는 방법이었다고 할머니들은 말합니다.
업주로부터의 성매매 강요, 감금, 폭행, 미군 범죄, 다양한 인권 침해들이 발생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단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오로지 정부가 시행했던 것은 성병 검진이었습니다.
오직 미군만을 위해 존재했던 공간, 기지촌 안에서 성매매 여성들의 인권이란 대체 무엇이었을까? 숱한 인권 유린을 당하고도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까지 받아야 했던 기지촌 여성들. 할머니들이 오랜 침묵을 깨고 세상 밖에 나온 건 자신들은 손가락질 받아야 할 가해자가 아니라 사과받고 위로받아야 할 피해자들이라는 사실을 이제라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서산마루에 시들어지는 지쳐버린 황혼이 창에 드리운 낡은 카텐 위에 희미하게 넘실거리네.
불편한 과거를 감추고 싶었던 사람들. 하지만 그 부끄러운 역사를 그대로 직시하는 것이 그녀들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
취해버린 작은 무슨 불을.